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성가대 찬양 영상이 블링블링해졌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을 보면 주님께서 당신을 이렇게 말씀하셔요. 나는 선한 목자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도 선한 목자예요. 저는 선한 목자라는 말을 들을 때 늘 생각나는 책이 있어요. 필립 벨러라고 하는 목사님이 쓴 책 제목도 선한 목자예요. 이 필립 벨러 목사님 원래 직업이 양치기예요. 목사님 되시기 전에 평생 양치기로 사셨어요. 그러니까는 뭐 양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잘 알죠. 또 양에게 목자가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도 너무 잘 알죠. 그래서 그분의 책을 보면 우리가 주목할 만한 세 가지 양의 특징이 있어요. 첫째, 양은 뭐냐? 혼자 양식을 구할 능력이 없습니다. 앞에 풀이 있어도 이 풀을 먹어도 되는 풀인지 먹으면 안 되는 풀인지 그 구별할 능력이 양에게는 없다고 해요. 그러니까 양은 혼자 있으면 뭐 굶어 죽든지 잘못된 풀 먹고 죽든지 그렇게 되기가 쉬운 거죠. 둘째, 양은 다른 동물의 공격에 대항할 만한 무기가 없어요. 양 뭐 빨리 달리지도 못하죠. 뭐 이빨이 센 것도 아니죠. 뭐 뿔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독을 내뿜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맹수가 공격하면 양은 그냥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동물이죠. 셋째로 양은 저하고 닮았는 것 같아요. 길을 잘 잊어버려요. 길을 잘 몰라요. <laughs> 그래가지고 갔던 길도 몰라가지고 절벽으로 가고 벼랑으로 가고 그런다고 그래요. 종합해보면 양은 혼자 힘으로는 살 수가 없는 동물이죠. 양에게 목자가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양은 목자 잘 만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좋은 목자 만나면 행복한 거고 안 좋은 목자 만나면 불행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주님께서 선한 목자이신 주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찾아다녀도 시원찮을 판에 주님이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주시겠다고 먼저 말씀하셔요. 여러분, 주님은 선한 목자입니다. 그 이유는 왜 그러냐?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11절 말씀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그랬습니다. 주께서는 우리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고 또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주시기 위해서 목숨을 아끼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한 목자입니다. 하지만 삯꾼 목자는 그렇지 않아요. 삯꾼 목자는 양에게 관심이 없어요. 월급에만 관심이 있어요. 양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월급만 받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장님하고 월급 받는 직원의 책임감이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어떻게 같을 수 있겠습니까? 책임감의 크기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하물며 주님께서는 사장님이 아니잖아요. 우리 영혼의 아버지고 어머니고 창조자고 주인이십니다. 그 때문에 무한한 책임으로 우리를 책임지시는 거예요. 선한 목자이신 주께서 우리를 책임지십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님을 나의 목자로 삼고 사는 사람은 복이 있어요.
그 복을 노래한 사람이 다윗이잖아요. 다윗은 평생 주님을 나의 목자로, 나는 주님의 양으로 살았잖아요. 시편 23편 1절과 2절의 고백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이게 주님의 인도하심이에요. 우리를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 평안으로 인도하시고 기쁨으로 인도하셔요. 예배 들어오기 전에 여러분 마음속에 뭐가 있고 어땠든지 간에 이 시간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쭉 가는 가운데 여러분 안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 좀 슬펐어도 아팠어도 이 시간 주님 안에서 기쁨을 회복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감사한 게 있어요. 그건 뭐냐? 주님이 어떤 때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4절의 말씀 볼까요? 같이 읽어볼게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여러분 세상 어때요? 내가 뭐 좀 있고 하면 날 내 곁에 있어요. 나하고 뜻이 좀 맞는다 싶으면 내 곁에 있어요. 하지만 내가 어려워지고 힘들다든지 나하고 뜻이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다 떠나버려요. 정말 어떻게 보면 누군가 정말 필요한 그 순간에 내가 혼자가 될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주님 우리를 떠나지 않아요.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어떤 처지에 있든지 주님 우리와 함께 하셔요. 오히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정확할 것 같아요. 내게 누군가가 정말 필요한 그 순간, 그 자리, 그때 거기에 주님이 계십니다. 여러분, 그 주님이 내 선한 목자가 되시겠다고 말씀해 주시잖아요. 여러분, 이 사실을 받아들이고 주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는 목자이신 주님의 인도함을 받아야 됩니다. 주님이 선한 목자이고 우리를 인도하시죠. 주님이 우리 인도해 드리고 안 쫓아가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주님이 아무리 좋은 데를 이끌어가도 우리가 그 말 안 듣고 딴 길로 가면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중요한 건 주님의 인도하심을 잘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주님의 인도하심을 잘 따라가는 걸까요? 오늘 본문이 주는 답은 버림이에요. 버림. 여러분 따라해 볼까요? 버림. 이게 바로 주님 인도함 따라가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주님의 사역의 원리는 버림이에요. 여러분 오늘 말씀 보면 주님과 관련해 제일 많이 나오는 말이 버리노라라는 말이거든요. 먼저 11절 보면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라고 했고요. 그리고 15절 보면 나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라고 말씀했고, 17절 보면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이라고 말씀했고, 18절 보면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주님은 삶도 버림이고요, 사역도 버림이에요. 주님은 자신의 목숨을 버리고 자신의 삶을 버림을 우리를 살리시고 구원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주님의 사역의 원리가 버림이기 때문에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의 방향성, 우리의 삶은 당연하게 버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버려야 됩니다. 버릴 걸 버릴 때 우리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미국 사람들 이야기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다고 그래요. 사람이 어린아이 때는요, 아빠가 최고인 줄 알아요. 아빠는 다 알고 모든 걸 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슈퍼맨이라고 생각한대요. 그러다가 10대가 지나면서 이제 아, 아버지는 모르는 것도 많고 못하는 것도 많구나 라고 생각한답니다. 그러다가 20대가 되면 우리 아버지는 항상 틀려 하고 단정해 버린다고 그래요. 30대가 되면 이제는 좀 달라지죠. 이제 애를 낳아 키우다 보니까 아, 아버지 말 중에 맞는 말도 있겠구나 인정하기 시작한답니다. 40대가 돼서는 아버지 말은 들을 만한 가치가 있다고 판단하고요. 50대가 되면 보통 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경우가 많잖아요. 그럼 어떤 일을 만나면 야, 우리 아버지 이럴 때 어떻게 하셨을까 그런 생각을 한다고요. 60대가 되면 이런 고백을 진심으로 하게 된답니다. 아버님 말씀 모두 맞습니다 라는 고백을 한대요. 즉 나이가 들어가면서 부모를 이해하게 되는 거죠. 그만큼 성숙해졌다는 증거라는 겁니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저는 뭐 아버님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어머님이 아버지기도 하고 어머니기도 한데 어릴 때는 몰랐는데 요즘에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해요. 아, 우리 어머니가 정말 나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셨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해요. 언제 우리는 되게 바쁘셨는데 내가 언제 밥을 이제 잠을 주무셨지 막 그런 생각을 요즘에 들어가지고 이제 겨우 하게 되거든요. 예, 그만큼 나이를 먹어가면서 우리가 정신적으로도 어른이 돼가는 거겠죠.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말씀 묵상하면서 교회 생활에서 그러면 성숙은 뭘까? 목회자의 성숙 이거 같아요. 교인들의 마음을 잘 이해하면 성숙한 거겠죠. 여러분의 성숙은 뭐겠어요? 목사의 마음을 잘 이해하면 성숙한 거 되겠죠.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봐요. 여러분 10대에서 20대로 넘어가려면 어떻게 됩니까? 10대를 버려야 되는 거예요. 10대에 했던 생각과 마음을 버려야지 20대가 되는 거예요. 30대 넘어가려면 20대를 버려야 되는 거예요. 40대 가려면 30대를 버려야 되는 겁니다. 제가 지금 나이가 50대인데 아직 10대 때 생각 가지고 살면 전 철부지죠. 철부지. 성장하지 못한 거예요. 버릴 것은 버려야 성장하고 성숙하는 거예요. 더 정확히 말하면 버리는 것 자체가 성숙이고 성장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 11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여러분, 어린아이를 버리니까 장성한 어른이 되는 거잖아요. 버려야 됩니다. 욕심을 버려야 되겠죠. 미움과 원망도 버려야 됩니다. 악한 습관을 버려야 됩니다. 지난날의 상처를 버려야 됩니다. 실패 따위는 다 낙심도 버려야 됩니다. 죄책감도 버려야 되는 거예요. 지난날의 부정적인 것에 매여 있으면 은혜의 자리로 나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버리려고 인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 예배당에 들어올 때 여러분 안에 어떤 부정적인 것들이 이 시간 여기 십자가 앞에서 내려놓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가 뭐가 됐든지 다 내려놓고, 다 버려두고 오직 주님만 붙들고 이 예배당 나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버릴 때 주님께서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영원한 축복을 주세요. 우리 믿음의 조상은 아브라함이잖아요. 우리 아브라함도 처음 믿을 때는 버리지를 못했어요. 하나님께서 고향도 버리고 친척도 버리고 또 아버지 집도 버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아브라함이 순종하지 않았어요. 먼저 아버지를 의지해서 갔어요. 친척 조카 롯도 데리고 갔어요. 하나님 가나안으로 가라고 하셨는데 중간에 하란이라고 하는 대도시에 눌러 앉았어요. 누구나 다 초신자 때는 버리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그렇게 아브라함이 하나님만 100년쯤 믿었어요. 그 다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번제는 뭐냐면 짐승을 죽여가지고 각을 떠가지고 남김없이 불에 태우는 거예요. 어느 부모가 <laughs> 자식을 번제로 드릴 수 있겠습니까? 차라리 나를 죽이세요. 그렇게 할 거예요. 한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해요. 이건 뭐냐? 아브라함이 이 모든 것을 다 버릴 준비가 된 거예요. 다 버리게 된 성장이 됐다는 거죠. 아브라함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버릴 수 있었던 것은 왜 그러냐? 하나님 믿었기 때문에 그렇겠죠. 이삭을 드려도 하나님 이삭을 살려주실 거야. 혹 이삭이 죽어도 하나님 이삭을 영원히 사는 길로 인도하실 거야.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버리라고 하신 거, 버리기 힘든 건데 정말 그것까지 버릴 수가 있었던 거죠. 그 버린 아브라함 하나님 축복하셨어요. 먼저 영원한 믿음의 조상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라고 했잖아요. 개신교도, 카톨릭도, 유대교도, 이슬람교도 아브라함을 다 조상으로 믿고 있는 신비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또 자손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믿음의 자손을 영원히 축복해 주겠다고 약속하셨거든요. 바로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죠. 그리고 이제 그 축복의 증거로 땅을 주셨어요. 지금 이스라엘 땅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땅이 여러분 작아요. 좁아요. 우리나라로 하면은 뭐 경상남북도 정도의 면적이니까 땅이 작죠.
땅이 작으니까 나라 힘도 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다른 나라에 이렇게 강대국의 시달림을 많이 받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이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이왕 축복하신 거 좀 큰 땅 주시면 어때나, 큰 나라 되게 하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할 수 있는데 이 하나님의 축복의 포인트는 어디 있느냐? 영원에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그 주변의 강대국들 지금 다 역사 속에서 없어졌어요. 바벨론, 아시리아, 바벨론, 로마, 한때 세계 호령했지만 지금 다 없잖아요. 하지만 이스라엘 어떻습니까? 지금도 있잖아요. 수천 지나면 여전히 건재해 있다고요. 그게 왜 그렇습니까? 자손을 향한 영원한 축복이 아브라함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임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뉴스 보셨잖아요. 지금 지구상에서 제일 먼저 집단 면역을 형성한 나라가 어디예요? 이스라엘이잖아요. 그래서 거기 보면 뭐 외부에서는 마스크 벗고 막 다니고 얼마나 부러워요. 제가 그거 보면서 야, 이스라엘이 참 축복을 받았는데 이 말씀처럼 아브라함 때문에 영원한, 아브라함이 약속한 영원한 자손의 축복이 그것 때문에 복을 받는다, 저는 그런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착한 사람이 아니에요. 착한 나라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한번 성지순례를 갔었잖아요. 자유적으로 제가 지도 들고. 거기 가보니까 이제 원래 그 이스라엘 땅의 주인은 팔레스틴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정부에서 가자라고 하는 지역을 묶어놓고 거기에 팔레스틴 사람들을 몽창 몰아넣었어요. 그 이거보다 높은 장벽을 설치해뒀어요. 그리고 문 몇 개만 남겨놨어요. 거기만 다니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이 문 잠그잖아요? 그럼 감옥인 거예요, 사실 거기는. 세계의 제일 큰 감옥이 되는 거예요. 더 독한 건 뭐냐? 이제 내비게이션을 해서 제가 이제 순례를 다녔단 말이에요. 근데 가자 지구에 들어가니까 내비게이션이 깜깜해 먹통이 돼요. 알고 봤더니 위성도 막아버린대, 거긴요. 그 천지사방을 다 막아놓는 거예요. 아, 야, 이스라엘 사람이 참 독하구나. 그 사람들 꼼짝없게 막아놓잖아요. 그것뿐 아니에요. 이제 돌아올 때는 공항에 돌아올 때 팔레스틴 청년이 운전하는 그 사람 크리스찬이던데 운전하는 택시 타고 공항에 들어왔어요. 근데 이제 공항 앞에서 두 명이 경찰인지 군인인지가 검색을 해요, 검문을. 근데 총을 다 들고 있어요. 장전된 총. 그리고 한 사람은 뭐 짐이라는 걸 사사지 검사해요. 또 한 사람 뭐 하냐? 그 장전된 총의 총뿌리를 그 팔레스타인 청년 운전수 머리에 대고 있어요. 얼마나 놀랐는가 몰라요. 그 청년은 기분이 어떻겠어요? 머리가 총구가 있는, 아, 그럼 죄인이 아니잖아요. 그냥 팔레스타인 아들로 태어난 것밖에 없잖아요. 아, 너무 수치심을 나는 느낄 것 같더라고요. 이스라엘 절대 착하지 않고 뭐 잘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이 복 주신 이유를 볼 때 하나님께서 버리라는 거 버렸잖아요, 아브라함이. 그럴 때 주신 영원한 축복, 자손을 향한 영원한 축복의 약속이, 야, 저 이스라엘 민족 위에 지금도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자신을 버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영원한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버리라고 하신 걸 버릴 때에 그 축복이 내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가문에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가 천국에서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양이에요. 우리 힘이 없어요. 지혜가 부족해요. 그래서 영원한 축복, 영원한 지혜는 꿈도 꿀 수 없어요. 그런데 선한 목자인 주께서 우리를 그리로 인도하시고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우리가 선한 목자이신 주님을 내 목자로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영원한 축복, 영원한 은혜의 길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